예, 안녕하십니까. 유동열입니다. 예. 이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상 그 전문가에게 말씀이 많고, 뭐 유동열이가 북한 인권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가 이제 그 대남 전략과 국내 종북 문제 등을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그 고영주 위원장님께서 인사말 할 때 한 그 북한 인권에 대한 말이 사실상 그게 정답입니다. 그게 뭐 더 이상 거기다 덧붙일 것도 없고 뺄 것도 없고 정답인데, 이 북한 인권 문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르는 이 삼자 세습 체제, 소위 그 이른바 그 조선혁명의 전통이라는 주체사상과 선군노선에 기반한 이 김씨 일가가 지배하는 북한을 상대로는 아, 어떤 압박을 가해도 우리 고영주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북한 정권이 붕괴되지 않는 한 북한 인권 문제 해결이 난망합니다. 이걸 우리가 솔직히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야, 북한 인권이 이 김씨 정권 하에서는 절대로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해결이 안 되냐면은 북한에서 인권 문제를 건드리는 자체가 북한 김씨 집단의 체제 정통성과 직접 결부되어 있어요. 북한 인권 문제를 인정하는 순간 북한의 이른바 조선혁명의 전통이 다 무너지고 북한 체제의 정당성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김정은이가 섣불리 북한 인권을 인정하고 개선하면서 국제사회에 나오겠다는 것은 이 조선혁명의 전통을 배신하는 거예요. 바로 자기 권력의 중심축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북한 핵 문제하고 인권 문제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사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 어차피 해결이 안 될 북한 인권, 저 정권이 존재할 때 우리는 그러지 말고 북한 인권 문제를 지속적으로 잘 활용해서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 국위에 맞게 전략적으로 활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 이 문제를 제가 오늘 제기하고자 하는 겁니다. 이 주제를 가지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 당시 그 통일정책연구소라고 지금 국정원 산하에 있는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의 전신입니다. 이 통일정책연구소에서 비공개 간담회를 했는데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그때 비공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오래된 문건을 다시 꺼내가지고 다시 제가 이제 재정비를 했는데, 어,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일은 하나 재미난 게 있어요. 북한이 인권 문제가 나오면 김정일 시대 때는 좀 먼 거리에 두고 이렇게 가끔씩 한번 그 비난하는 방송을 때렸지만은 이 김정은 시대에 와서는 바로바로 북한의 반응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월 십칠일, 이십칠일 날 그 워싱턴에서 열렸던 북한 인권 이 대회, 여기에 대해서 바로 당일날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논평을 발표하고, 내가 전문을 갖다가 또 외무성 논평이 나오고 전문을 다 부록에다 수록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당일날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이제 김정은과 김정일 통치 시대의 차이점인데, 이 나이 어린 김정희가, 아니, 김정희, 김정은이가 통치 성격이 매우 전격적이고 충동적이고 급하기 때문에 최고 존엄과 북한 체제를 건드리는 이 북한 인권 문제를 외무성이라든지 또는 해외 공작부서 담당자들이 입을 닫고 대응을 안 하게 되면 이건 말이죠. 바로 이러한 문제에 대한 방치 묵인이 돼서 최고 존엄에 대한 불경죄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반응을 내놓고 음, 저 외무상인 말이죠. 이송희가 말이죠. 이쪽을 갔다가 저쪽을 갔다 하면서 북한 인권 문제를 최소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매일 북한 노동신문, 조선중앙통신, 또 우리민족 같은 또는 이제 이 온라인 친북 웹사이트에 매일 북한 인권 문제를 가지고 그 매일 논설이 나옵니다. 또 북한 인권이라는 말이 안 들어가도 그 내용 중에 말이죠. 북한 인권 문제를 거론하면서 우리 정부를 비방하고 그 다음에 미국을 협박하고 우리 정부를 협박하는 내용이 매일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북한의 이러한 반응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대한민국의 국익을 활용해서 이 북한 체제를 압박하는 카드로 활용하자라는 게 바로 이 북한 인권 문제 전략적 활용 방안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좀 봐주시면 되고요. 북한의 인권관은 <laughs> 우리 고용주 위원장이 잘 요약을 해드렸어요. 저도 그 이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북한 그 정치 사전에서 인권을 어떻게, 인권 문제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가를 제가 아주 그냥 그 사전적 정의를 갖다 다 넣어놨는데, 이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북한에는 인권이 없고 이 자본주의 체제에 인권이 있다. 바로 이 자본주의 사회가 바로 이게 인권의 체제고, 거기 보면은 이십오 페이지 한번 보세요. 그 북한이 매년 이제 남조선 인권 백서, 참 머묻은 개가 머무는 개를 나무란다고, 얘네들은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남조선 인권 백서를 발표합니다. 그래가지고 발표한 작년 걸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남조선은 세계 최악의 인권 불모지, 인권 폐해지다. 이런 식으로 우리 인권 문제를 언급하고 있죠. 뭐 우리 대한민국 인권 문제에 있어서 아주 백 퍼센트가 깨끗한 라고 볼 수 없겠죠. 그렇지만은 이 머묻은 개가 재 묻은 개, 아, 똥 묻은 개가 재 묻은 개 나오는 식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이 북한을 보시면 더 이상 뭐 북한 인권관을 저, 어, 말할 필요가 없고, 인권 실태 같은 경우는 너무 잘하기 때문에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제가 이십칠 페이지에 간단히 요약을 해놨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북한 내부에서 인권뿐만 아니라 해외에다가 지금 북한 육만여 명의 이 벌목공들, 각종 그 노동자들 해외 파견해가지고 외화벌이를 하고 있는데 거의 그 강제 수용에다가 거의 그 노예화 수준입니다. 예, 이러한 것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북한 인권 문제는 크게 그 간단한 구조가 아닙니다. 첫째는 북한 인권의 내부적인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민족적인 문제가 있고 마지막으로 국제적인 성격이 있는데, 이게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북한 인권 문제를 우리가 접근할 때 북한 내부에서 우리가 또는 그 국제적인 측면에서 접근해야 될 사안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북한 인권 문제는 보편적인 인류가 가지고 있는 이 인권, 인권 문제를 갖다가 침해하고 말살하는 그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제가 부연 설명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앞서 우리 윤여상 교수님께서도 페이퍼에도 나와 있지만은 말씀하셨고, 그래서 저는 전략적 활용 방안하고 대책 문제에 좀 집중하고자 합니다. 인권 문제를 개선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전제를 깔 때 김씨 집단에서는 개선이 안 된다고 말씀을 아주 결론을 내렸죠. 그렇지만은 저희가 또 이 논의를 이끌어낼 때는 그럴듯한 말들을 좀 써야 하기 때문에 제 비위에는 안 맞지만 좀 그 여기에다 좀, 어, 좀 열거를 했는데, 활용을 세 가지 측면에서 해봐야 돼요. 첫째는 뭐냐면 이걸 우리 내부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야, 뭐 북한 문제를 가지고 우리 내부적으로 활용한다는 것은 그건 좀 의도가 불순하지 않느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 있는데, 북한 인권 문제가 가지고 있는 국내적 성격, 북한 내부적 성격, 국제 성격이기 때문에 우리 내부 문제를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자, 저는 이 북한 인권 문제를 가지고 이제 남북한 체제 경쟁은 끝났다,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다고 말하는 분이 있는데, 그 주요한 경제 지표라든지 국력 지표로 볼 때 어, 너무나 이 남북한 관계가 육십 퍼센트, 육십 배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그 체제가 끝났다는 그 말에는 체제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은 동의하지만, 체제 경쟁이란 말, 체제 경쟁은 이미 끝났지만은 그렇지만 경쟁이 끝났다고 해서 북한을 무시할 수 없는 사유가 있는 겁니다. 북한이 극심한 경쟁에도 어, 군사력을 증진시키고 대남혁명에 있어서 군사적 우위수단을 여러 가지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북한을 무시를 못하는데, 이러한 북한을 육십 배 이상 차이나는 이 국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북한을 우리 체제 내부에서 동경하는 집단들이 있잖아요. 종북 세력. 그러니까 이 종북 세력이나 이 종북 떨거지들의 준동을 갖다가 좀 우리 제압하기 위해서는 북한이 저런 체제인데 이러한 인간 몰살 체제를 갖다가 벤치마킹 하겠다는 게 이게 종북 세력이기 때문에 그들의 활동 논리를 갖다 제압하는데 매우 유용하게 살 수, 살 수 있는 것이죠. 그 전에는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 체제가 북한 사회체제보다도 수령유일 독재 체제보다도 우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여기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꼭 무슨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거론할 수밖에 없다는 상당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요, 우리 내부에서 진짜 문제되는 게 뭐냐면 노골적으로 김일성 찬양하고 하는 이런 종북세력 아주 나쁘고 국가적 폐해가 크지만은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건전한 상식으로 견제를 하고 경계를 하는데 진짜 나쁜 놈들이 뭐냐? 자기는 자유민주주의자이고 평화주의자를 자처하면서 또 진보주의자를 자처하면서 하는 건건을 보면은 다 북한 옹호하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세력들, 이러한 유장 평화주의자, 인권주의자, 진보주의자, 이놈들, 이 그룹이 정말 나쁜 놈들입니다. 이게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처음부터 노골적으로 북한 찬양하는 놈들은 그래도 그놈들은 자기 마음을 드러냈지만은 겉으로는 자기가 무슨 어? 점잖은 인사처럼 행동하면서 하는 짓거리. 그래서 일찍이 그 레닌이 말이죠, useful idiot라고 그래서 쓸모있는 바보라고 했던 그 서구 좌파 지식인들. 그러니까 천구백십칠 년에 인류 최초로 사회정명을 성사시킨 러시아에서 예, 이를 동경하는 이러한 세력들이 유럽의 좌파 지식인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놈들은 소련 사회주의 정체도 정확히 모른 채 소련 체제를 갖다가 서방세계에서 문제가 되면 소련을 옹호하고 대변하는 데 앞장섰거든요. 그러니까 레닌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 담배를 피고 술, 어, 보드카를 마시면서 야, 유럽의 좌파 지식인 저놈들 정말 우리 소련 입장에서 볼 때는 고마운 놈들이다. 그런데 저들 병신 아니야, 병신들. 어? 우리가 뭘 지향하는지도 모르고 우리를 옹호하고 있으니까 참 병신인데 점잖은 말로 번역할 때 useful, 유용한 idiot, 바보라고 했지만 실은 쓸모있는 병신들이죠. 이 쓸모있는 병신이 대한민국이 많아요. 자, 지난번 그 아로 사건이라든지 통진당 문제를 놓고 교황이 온다고 교황한테 어, 어, 또는 말이죠, 성, 종단에서 성명을 발표하면서 이석기에 대한 선언을, 어? 어, 탄원을 갖다 선창하는 이런 내용을 한 그 종교인들, 그분들이 뭐 공산주의자 아닙니다. 예? 그분들이 공산주의 동경하는 사람이 아니지만은 그런 분들이 인권 차원에서 이석기를 선처하라, 아로를 선처하라고 하는데 결국은 통진당 옹호하고 하는 이 세력들이 결국은 뭐냐면 북한 김정은이 옹호해주고 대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바로 우리 내부에서 그들이 존경받는 종교저, 종교 지도자, 인권운동가, 또 정치인인지 몰라도 그들 하는 것들 하나하나가 바로 북한 김정은 정권을 정당하게 옹호해주는 거기 때문에 바로 우리 사회에서 그러한 useful idiot, 이런 쓸모있는 병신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정말 나쁜 놈들이라는 거죠. 노골적으로 북한을 찬양하든지 점잖게 하면서 국정하는 이런 세력을 제어하는데 인권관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국가보안법 문제를 꺼냈는데 이 문제를 꺼내지 않을 수 없는 게 국가보안법은 체제 소급입니다.
그런데 이 국가보안법이 바로 남한, 어, 어, 남조선 인권을 탄압하는 법이라고 지금 북한이 이월 내내 지금 네 편의 논평을 발표하고 있는데, 국가보안법을 가지고 그 북한 인권을 맞불로 작전을 놓는 북한 작전인데, 이러한 국가보안법이 왜 유지돼야 되는 문제, 왜 존속돼야 하는 문제도 이 북한 인권과 결부시켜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 북한 인권 문제의 국내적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 우리 스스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인권 문제를 더 향상시켜가지고 우리가 정-, 도덕적으로 정당할 때 우리의 그 국내적 활용이 더 큰 의미를 지닌다 이렇게 봅니다. 대북 전략으로는 당연히 활용을 해야 되죠. 어차피 북한 김정은 집단을 갖다 우리가 무력으로나 아니면 북한 내부 세력을 지원해서 붕괴시켜야지, 붕괴시킬 전략을 갖지 않는 이상 북한을 압박하는데 북한 핵 문제와 인권 문제 빼놓고 북한 인권 문제가 얼마나 소프트하면서 북한을 압박한 큰 소재로 작용됩니까? 국제사회가 북한 인권을 거론하니까 북한이 저렇게 악을 바락바락 쓰는 이유가 뭐냐? 이 약발이 맥히는 거예요. 아프거든요. 이게 북한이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거니까 우리가 계속 이 문제를 가지고 압력을 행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고상한 말로 남북 합의서 이행을 견인한다, 뭐 통일 환경 조성이 필요하다는 것은 제 비유하고는 전혀 같지 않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발표할 때는 꼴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발표하는 것식에 좀 양해해 주시고, 네 번째는 뭐냐면 북한 주민에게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민주주의 의식을 확산시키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 제가 언급을 해놨지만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은 제 속마음과 일치되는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그 공개적인 발표할 때, 또 자유민주학회라는 학회에서 발표할 때는 그 논문으로서 꼴을 좀 갖춰야 되거든요. 기본적인 것을. 그랬는데, 그래서 저도 좀 아까 useful idiot, 위장된 그 사-, 평화주의자, 진보주의자들 하듯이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저도 좀 이렇게 그 좀 이렇게 멋진 말로 좀 포장을 하는 것이 몇 개 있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국제적인 측면에서는 국제사회에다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알리고, 그리고 해외 동포들에게 대한민국의 그 우수성 정체성을 알려줘야 돼요. 지금 신은미 같은 사람이 왜 발달합니까? 신은미 이화여대 나오고 미네소타대학에서 석사 박사 했어요. 음악학 박사고. 이렇게 이 토종 이 국내산인데 불구하고 북한 여섯 번 갔다 와가지고 북한 저렇게 찬양하고 북한 영양공장에 도취가 돼가지고 저런 일을 하는 해외 교민이 많아요. 전 세계에 해외 교민이 우리 동포가 한 칠백여만 명 됩니다. 칠백여만 명 동포 중에서 이 북한을 다녀와가지고 북한 체제를 미화 찬양하고 북한의 문화 선전 공작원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세력들한테 이 북한 인권 문제는 바로 그들 세력에 대해서 활동에 대해서 찬물을 끼얹는 그런 중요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북한 개혁 개방을 압박하는 수단, 압박이 안 돼요. 북한한테 압박해봤자 절대로 김씨 집단에서는 개혁 개방 안 씁니다.
그렇지만 제가 멋있는 말로 써놨고요. 국제인권단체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인권을 또 자꾸 건드립니다. 그래서 이 프리덤 하우스에서 발표하는 국제, 또 엠에스티에서 발표하는 인권 보고서를 보면 대한민국의 국가보안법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갖다 억압한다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인권 문제를 막 거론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그 좀 대칠 수 있는 소재가 북한, 북한 인권 카드입니다. 그래서, 어, 활용을 하면 좋겠고요. 그럼 어떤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할 것인가는 제가 저희 이제 저강도, 중강도, 고강도 세 가지 유형을 제가 해놨고, 이 내용과 이러한 그 유형에 따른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뭔가를 제가 좀 분류를 해놨어요. 분류를 했는데 사실상 이 세 가지 방법이, 세 가지 방법이 제가 이렇게 대안을 세 가지 내세웠지만 선택은 이제 최종 정책 결정을 의원들 하는데, 뭐가 중요하면 대통령이 이 정부가 도대체 대북 정책의 궁극적인 목표를 뭘로 설정하느냐. 북한 정권은 잘못된 폭압 통치 정권이니까 북한 정권을 regime change라고 했는데 regime change보다도 regime collapse로 나가야 돼요. Regime collapse, 정권 붕괴를 이끌어서 새로운 체제를 들여서가는 이런 목표를 세울 것인지, 아니면은 쉽게 말하면 북한을 압박해서 현상 유지하고 전쟁 방지하고 어? 예, 예, 이런 식으로 나갈 것인지, 예를 들면 이러한 그 대북 정책의 목표와 수준을 결정해야 돼요. 이 수준에 따라서 인권 문제를 대응하는 방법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크게 쉽게 말하면 햇볕 정책에서 즐겨 사용하는 포용적 어? 예, 인권 전략하고 그다음에 중강도, 그다음에 고강도 압박 정책을 나눴는데, 제가 장단점을 다 적어놨기 때문에 어, 좀 참고해 주시고요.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 북한 김정은 정권이 이 국제적인 인권 호소나 압력에 대해서 굴복할 일은 전무하고, 그렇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고영주 위원장님도 말씀했지만 북한 정권의 붕괴 외에는 대안이 없는데, 현실적으로 북한 정권을 붕괴시키는 전략으로 공개적으로 나서기가 이 매우 어렵고, 또 한반도의 긴장을 높인다는 그런 내적인 또 저항에 휩쓸리기 때문에 이런 것은 조용히 해야 됩니다. 이 비밀 공작에 의해서 북한 정권의 붕괴를 추진하되 공개적으로는 상생하겠다는 이러한 기치를 내걸어야죠. 내걸고 북한을 갖다 대화장으로 끌어당기기 위한 이러한 현실적인 이 정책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별수 없이 제가 말한 중강도 전략하고 고강도 전략을 갖다가 배합해서 북한을 압박하는 방법밖에 없다. 다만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그 우리가 이 북한의 인권 문제를 조속히 개선해야 된다면은 비밀 공작에 의한 북한 정권의 붕괴로 이끌어가는 게 더 낫지 않겠냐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그러면 현 단계에서는 뭘 할 것이냐?
북한 인권법 제정이라는 것은 아까 제정이 됐다고 해서 갑자기 북한 인권 상황이 좋아진 건 아니지만은 최소한도 대한민국이 문명국가로서 우리 동족이 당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 영토의 일부인 이 북한에서 우리 동포가 당하고 있는 인권 말살을 더 이상 우리가 좌시하지 않겠다는 선언적 의지거든요. 거기서 만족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여야 간에 합의를 해가지고 만든 이 국, 어, 저 합의 내용이 일부 밝혀졌지만은 북한 인권은 완전히 북한 인권법이 아니라 북한 지원법이에요. 제일 먼저 북한 먹는 문제부터 지원이 돼야지 인권 문제가 해결된다는 그런 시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북한 인권법에는 큰 기대는 안 걸고요. 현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최소한도 우리 정부가 문명적 정부라 한다면 북한 인권 문제를 좌시하지 않겠다는 그 근거로 그 요새 위원회 많잖아요. 대통령 소속이다 북한 인권 대책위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또 윤혜선 교수님은 뭐 통일부나 어디에 설치해야 된다 그러지만 이 엄중한 국, 예, 기본적 우리 국민들의 권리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대통령 소송으로 그 많은 위원회가 있지만 정말 거룩한 위원회는 북한 인권 대책위원회입니다. 이런 대책을 써서 상징적으로 말이에요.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 국가적 차원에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지금 통일부가 통일기금 돈 쌓아놓고 말이죠. 엉뚱한데 개성공단에다 뭐 엉뚱한데 지금 통일기금 빼앗 돌리고 있는데 북한 인권기금이라도 펀드를 만들어가지고 이런 걸 좀 하겠단 말이야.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응? 좌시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좀 보여달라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정말 이거 해야 됩니다. 북한 인권관을 빨리 만들어야 돼요. 북한 인권관을 만드는데 제가 엘에이 갔더니 Museum of Tolerance, 그래서 이게 무슨 뭐 관용 박물관? 이게 뭐냐고 가봤더니 홀로코스트예요. 전 세계에서 자행되는 집단 학살 홀로코스트 백, 어, 박물관이었어요. 그걸 이제 그 유태계에서 그 운영하고 있는데 그 홀로코스트가 꼭 유태인의 독일에 의한 유태인의 학살뿐만 아니라 가서 보니까 전 세계에서 자행해지는 이 집단 학살, 홀로코스트에 대한 것을 다 했는데 르완다 사태라든지 거기 보니까 대한민국도 있더라고요. 육이오 전쟁 때 양민 학살, 북한에 의한 이것도 거기에 다 그, 그, 그 박물관에 다 돼 있는데 그걸 보면서 이 집단 학살에 대한 이 반문명적인 행위에 대한 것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 인권관을 설치해서 여기서 북한 인권의 제 문제를 낱낱이 기록으로 남겨야 돼요. 특히 중요한 것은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외면한 세력들, 외면한 세력들이 누구고 국회에서 인권법 제정에 반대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북한 인권 박물관에다가 낱낱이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 나중에 남북한이 통일돼도 바로 이 북한 동포한테 어떤 놈들이 당신들 인권이 탄압되는데 좌시했는지 이걸 갖다 우리 제이 세, 삼 세한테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다른 건 다 안 해도 북한 인권관을 설치해가지고 역사의 기록을 남겨서 정말 창피해서 우리 아버지 때문에, 우리 할아버지 때문에 이거 대한민국에서 못 살겠다 라는 정도의 인식을 심지어 갖고 갈 정도로 크게 이름을 써붙여야 됩니다. 북한 인권법 반대 정치인, 현역 국회의원 이름을 갖다 크게 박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반대했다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후대에 말이죠, 자기 자손들이 후손들이 아이 우리 할아버지 때문에 창피해서 나이 못 살겠다 말이 나올 정도로 만들어줘야지 다시는 이러한 인간의 기본권 문제에 대해서 외면하는, 방치하는 이런 일들을 못하고 대한민국이 문명 선진국가로 가는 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록에 제가 그 몇 가지 자료를 갖다 놨는데요. 사십 페이지를 한번 봐주시면은 의미가 있어요. 북한 인권에 대해서 우리 내부에서 얼마나 인식 차이가 큰가. 그 도, 어, 표기를 보게 되면 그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인식하고 이른바 진보, 짝퉁 진보 진영하고 종북 진영이 가지고 있는 인권의 인식 차이를 제가 좌우로 이렇게 대비를 해놨거든요. 이걸 봐주시면은 이 조그마한 대한민국 안에서도 북한 인권 문제를 놓고 이렇게 보는 시각이 아주 깊게 갈리고 있다는 것을 좀 봐주시고요. 다시 한번 이번 우리 자유민주연구학회와 국가정상화 추진위원회의 이번 세미나가 부디 다시 한번 북한 인권에 대한 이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